안녕. 오늘은 아주 아주 신기한 몸의 비밀 하나를 알려줄게. 혹시 아빠나 오빠 목을 보면 가운데에 뾰족하게 튀어나온 게 있는 거 봤어? 그게 바로 목젖이야. 오늘은 왜 남자한테만 튀어나오는지부터 알아보자. 우리 몸에는 후두라는 기관이 있어. 숨을 쉬고 말을 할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지. 그런데 이 후두는 사춘기가 되면 커지기 시작해. 특히 남자들은 여자보다 훨씬 더 많이 커져서 겉에서 봐도 목젖이 뾰족하게 튀어나와 보여. 왜 남자만 그렇게 커질까? 그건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자 호르몬 때문이야. 이 호르몬이 사춘기 때 막 나오면서 후두를 크게 만들고 목소리도 굵게 바꿔줘. 그래서 남자들은 목소리가 우아하고 낮아지고 목젖도 튀어나오게 되는 거야. 여자도 후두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이 커지지 않아서 목젖이 잘 안 보여. 그래서 남자한테만 뾰족하게 보이는 거지. 재미있는 건 목젖이 튀어나왔다고 해서 특별한 능력이 생기는 건 아니야. 그냥 몸이 자라는 과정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야. 그러니까 왜 나는 목젖이 없지? 하고 걱정할 필요도 없고 왜 저 사람은 목젖이 크지? 하고 놀랄 필요도 없어. 다 다르게 생긴 거니까. 자, 이제 누가 목젖이 뭐야? 하고 물어보면 너는 똑똑하게 설명해 줄 수 있겠지? 다음엔 또 다른 몸의 비밀을 알려줄게.